예. 안녕하세요. 도박으로 인생을 바치고 인생이 망했고, 예. 저의 유년기 시절을 바쳤던 도박 전문 상담 치료사 희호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도박을 그러니까 하면 안 되는 이유, 뭐 당연히 그러니까 마치 이런 거랑 같은 거예요. 당연히 하면 안 되지. 근데 구체적으로 표현을 해주겠다 이겁니다, 제가. 왜냐면 제가 경험자니까요. 제가 3천만 원을 날렸어요. 거짓말 같아요? 그러니까 네가 3천만 원 어디서 나는데? 내 얼굴 보세요. 내 몇 년 전 유튜브 영상, 내 몇 년 전 영상들을 봐보세요. 여러분, 내 유튜브에 어릴 적 그게 다 들어가 있잖아요. 내 어릴 때부터 내 영상 있잖아요. 내 예전 영상들이랑 지금 얼굴이랑 비교를 해보시라 이 말이에요. 지금 내 얼굴 어떻게 됐어요? 어떻게 됐어요? 예. 일단 저 어떻게 하다가 시작을 했냐면, 제가 야구를 좋아해가지고 어떤 형이, 야구 좋아하는 형이, 야 동진아, 야 너 이거 5,000원만 걸어봐. 어? 너 야 이거 너 야구 좋아하니까 이거 걸면 야 이렇게 해서 따면 이거 몇만 원이야. 그래서 예? 그런 게 있다고요? 그래서 아니 이거 나 야구 좋아하니까 내가 선수들 다 아니까 이거 맞추는 거 이거 쉬울 것 같은데? 그러면서 이제 발을 들이게 돼요, 제가. 예? 그러면서 제가 원래 빚까지 생겨서 빚이 1,800만 원까지 생겼었어요. 빚이. 예. 그때 제 가장 암흑기 시절. 예. 잠이 안 와. 잠이 안 오고 스트레스 받고 배도 안 고프고 막 사람 눈에 막 뭐 누구랑 연락도 하기 싫고 그런 인생을 살았어요, 제가. 예. 이게 왜 하면 안 되냐면 빠지면 나오는 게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갯벌이라 생각하시면 갯벌. 내가 발을 하나 들이면 도망치려 내가 아우 나 안 해야지. 그 발을 내디디면 더 빠져요. 어이 씨발 나 안 해야지. 발을 내디디면 더 빠지고 더 빠지고 더 빠지고. 에? 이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스포츠 토토건에, 아니야, 스포츠 토토든 이렇게 홀짝 뭐 이런 거든 하면 안, 그러니까 뭐든 간에 저는 홀짝 이런 건 별로 안 했어요. 이런 건 별로 안 했는데 저는 스포츠 토토로만 그랬는데, 이게 스포츠라는 게 생각을 해보시면, 아니 스포츠라는 게 못하는 팀이 잘하는 팀을 이길 때도 있으니까, 예? 그게 스포츠라는 게 있는 거지. 못하는 팀이 만약에 잘하는 팀한테 거의 맨날 져요. 거의 진짜 겨우 한 번 이겨. 그러면 다 떼돈 벌었지. 예? 왜 다 안 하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왜냐면 못하는 팀이 잘하는 팀을 이기는 경우가 많아. 특히 야구는요, 여러분들. 야구. 축구는 그래도 좀 확률적으로 축구, 농구는 좀 적은 것 같은데 야구는 많아요. 예를 들어서 저 선수 이름 언급은 안 하겠지만 15승 투수가 나오고 여기 잘하는 팀에, 여기 상대팀은 밑바닥 어디 뭐 이름도 모르는, 예? 그런 사람이 나왔어요. 그럼 여러분들 돈 어디 거실 거예요? 예? 여기 저기 지금 리그에서 제일 잘하는 투수라 여기 뭐 신인이야. 이번에 신인이야. 누구 걸 거예요? 당연히 여기에다 걸 거 아닙니까? 근데 갑자기 잘하는 애가 내가 거니까 갑자기 뚜까 맞아요. 그러면 그 스트레스 받는. 근데 또 여기 신인이 갑자기 잘해. 예? 그럼 그날 경기 끝나고 뉴스에 이렇게 뜨겠죠. 만 20세 신인 위력의 호투 5이닝 무실점. 예? 그러니까 이게 하면 안 되는 이유가, 하면 사람이 일단 패패해져요. 아, 피폐해져요. 예, 어떻게 피폐해지냐면, 뭔가 이 돈에 대한, 이게 사람이, 아, 또 전화, 아니, 전화 좀 하지 마. 왜 유튜브 영상 찍을 때만 전화를 하는 거야. 전화 원래 오지도 않는데 왜 유튜브 영상 찍으면 전화가 와. 너 좀 미치겠네. 그래, 사람 어떻게 피폐해지냐면 이게 돈이 돈 같지가 않아요. 왜냐면 사람은 여러분들 땀을 흘리고 일을 하면서 돈을 벌어야 되는데, 이게 돈을 그냥 내가 가만히 있고 경기 보면서 경기를 보면서 여러분들 그걸 하는 거니까 돈의 개념이 사라져요. 돈의 개념이 사라지고, 그리고 가장 무서운 게 뭐냐면 주변 사람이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사라지냐면, 진짜 이제 계속 중독이 되면 여러분 돈을 딸 수가 없어요. 결론적으로는 딸 수가 없는데, 계속 내가 이거 하다 보면 돈이 없잖아요. 내가 걸어야 되는데 돈이 없으면 어떻게 빌리죠? 빌리면 어떻게 돼요? 빌리면 또 난리죠, 다. 그거 어떻게 얘한테 갚아야 되는데 어떡할 거예요? 그러면서 인생이 점점 좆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예? 진짜 하시면 안 돼요. 지금 하시는 분들, 예? 이게 정말 무서운 게, 아, 나 이제 안 해야지 이러고 그게 되는 게 아니에요. 이것도 질병이에요. 예. 도박도 질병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안 해야지? 그게 안 돼요, 맘처럼. 안 해야지? 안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되냐? 자기가 빌릴 수 있는 돈 다 날려야 돼요. 나 진짜 그때 이제 생각이 들어요. 나 진짜 이제 하면 안 되겠다. 그리고 나 안 해야지 이러고 한 번에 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어차피. 안 해야지 또 하고, 안 해야지 또 하고, 안 해야지 또 하고. 전 정확하게 그게 반복을 한 38번 정도 했습니다. 진짜입니다. 예? 아, 안 해야지? 일주일 있다가 하고, 아, 안 해야지? 1년 있다가 하고. 전 1년 동안 안 한 적이 있었어요. 또 하게 돼요. 이게 그래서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들. 예? 주변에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하지 말라 해도 합니다. 예. 하지 말라 해도 하기 때문에, 지금 하시는 분들은 빨리 그만두셔야 돼요. 예. 왜냐면 내가 지금 이득을 보고 있다? 그러셔도 안 돼요. 내가 지금 이득을 보고 있다? 언젠간 마이너스 됩니다. 멈추십시오. 그리고 이게 뭐 모든 게 안 좋아져. 금전적인 문제, 아니면 뭐 인간관계, 그리고 내가 이걸 빠지다 보니까 내가 말했지만 그 돈에 대한 개념도 사라지고, 그래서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예. 정말 저를 한번 보십시오. 저 어떻습니까? 제 얼굴이 어떻죠? 여러분들 제 얼굴이 어떻게 생겼죠? 족같이 생겼습니다. 왜 그런 줄 알아요? 도박해서 그래요. 예. 아시겠나요? 일상생활이 불가능합니다. 지금이라도 멈추시길 바라겠습니다. 1호 전화하는 곳이 있어요. 전화하는 곳. 그 상담센터. 거기에 전화를 해보십시오. 거기 한다고 달라지는 건 없어요. 그게. 전화를 한다고 달라지는 건 없어요. 하지만 내가 전화를 하면서 나 이제 안 해야겠다 이런 다짐을 한 번 더 하면서 자기 뇌를 자꾸 세뇌해야 돼. 난 안 한다. 나 안 해. 나 안 할 건데? 씨발 안 할 건데? 안 할 건데? 예. 저는 지금 안 한 지 거의 이제 한 달이 다 되어 가네요. 이러고 뭐 또 할 수도 있죠. 하지만 안 합니다. 저는. 왜 안 하냐? 제가 머리가 지금은 조금 길었지만 한 3주 전쯤에 머리를 원래 삭발을 하려고 했어요. 왜냐면 나 못 멈추니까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그냥 삭발하면 거울 볼 때마다 뭔가 현타 오고, 아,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안 해야지 이 생각이 들까봐 머리를 아예 삭발을 하려다가 그 미용사분께서 아니 군대 가는 것도 아닌데 왜 삭발하냐 그래서 아 그럼 여기서 멈춰주세요 그래서 엄청 짧게 잘랐었어요. 예, 여러분들도 자기한테 뭔가 그걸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뭐라 해야 돼? 충격을 줘야 돼. 충격요법을 쓰십시오. 충격요법. 여러분들 충격요법을 쓰십시오. 그리고 어떻게 끊어야 되냐? 방법이 없습니다. 이게 그래서 정말 무섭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절망에 빠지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끊는 방법? 나 자신을 믿고, 예? 나 자신을 믿어야 돼요. 나 자신을 다짐하고 나 자신을 믿는 방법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네. 이 관련된 영상은 제가 나중에 길게 찍도록 할게요. 이거는 말하면 끝이 없어요. 이 박도에 관한 얘기는 내가 말하면 나 이거 한 3시간 얘기할 수 있어요. 내 스토리를 이렇게 풀 버전을 제가 한번 찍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